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튜브 이다연님과 교환을 했는데 그거를 한번 후기로 남겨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오늘 놀러를 갔다 왔는데 택배가 이렇게 와 있어가지고 지금 저녁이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율, 율꽃이라 적혀져 있고, 그다음 요거는 도무송 안전배송하고 이거는 삼천삼백이십 원 등납해 주셨고 이다연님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, 저는 덤 같은 거랑 이제 화장품 그리고 좀 잡다한 것들을 줬고, 이다연님은 저한테 그 인스하고 wrapping지를 주기로 하고 또 늦게 보내셨어요. 그분이, 다연님이. 그래가지고 이제 월요일 날 카톡해서 어, 다시 보낸다고 했습니다. 또 다른 것들. 일단 이렇게 주소를 이렇게 가리고 떼볼게요. 뭘 하고 왔는데 일단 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교환을 친구랑 두 번 했고 유튜브님과는 지금 첫 교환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로 한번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떨리는데, 아 그럼 이걸 한번 뜯고 올게요. 이렇게 속시하시고요. 지금 아까 했는데 너무 이쁜 게 많아가지고 진짜 이렇게 wrapping지도, wrapping지는 제가 원래 인스랑 교환하기로 했는데 wrapping지가 제가 그냥 따로 달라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. 여기 무슨 기름 같은 게 묻어있는데 일단 이거 한번 다 열어볼게요. 맞습니다. 지금 이렇게 다 빈, 빈 상태고요. 이제 이건 wrapping지고 이건 인스니까 지금 도안을 공개해도 되나 싶은데 일단은 wrapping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wrapping지 같은 게 왔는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쁘죠? 근데 이거 공개도 시, 되나? 됐네. 진짜 이쁜 wrapping지가 정말 많이 왔네요. 이거는 나중에 제가 어, 나중에 이건 도안 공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렇게 스쳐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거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인스, 인스는 이렇게 이런 건 같은데 이거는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한 사백, 사백 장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 두께. 와 진짜. 일단 이거는 인스인 건 알겠으니까 일단 얘를 한번 뜯어봐야겠죠? 얘는 되게 귀여운 이런 거에다가 왔는데, 으, 이것도 인스 같아요. 오, 이건 덤인 것 같아요. <gasps> 진짜 예쁘다. 잠, 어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
네, 진짜 죄송하고요. 이건 진짜 너무 이쁜데 어떡하지? 와, oh my god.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, oh my god. 진짜 이쁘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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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그분이 가지고 있는 건 거의 다 주신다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이쁘다. 이거는 제가 덤인 것 같은, 덤인가? 덤이겠죠? 음, 일단 이거는 올, 일단 얘는 도안이 너무 이뻐가지고 공개, 잠깐. 와, 진짜 이쁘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캐릭터인스도 있고 뭐 캘리그라피 이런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일단 이거는 진짜 감사히 잘 쓰겠고요. 정말 고맙습니다. 일단 이거였고요. 이거는 이제 짱구, 귀여운 짱구와 이거는 뭐지? 한번 뜯어볼게요. 진짜 이쁘다. 아니 제가 진짜 교환을 처음 했는데 유튜브님과 진짜 이렇게 푸짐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저는 막 이렇게 많이 보내진 않는데 와, 그 짱구도 아니야. 아, 이거 라임 하고 이런 캐릭터 도안 있습니다. 뭐 이거는 또 짱구. 와, 진짜 잘 쓰도록 하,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다연님과 교, 교환할 일 있으면 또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쁘다. 이거는 이렇게 무민이가 있습니다. 사 분 삼십 초 지났어. Oh my god. 어머머. 너무 이뻐. 제가 딱 마음에 꽂혔던 게 얘였어요. 얘. 얘. 너무 이쁘다. 헐, 헐, 헐. 음, 귀여워. 이건 도안은 캡처를 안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제 도안이 아니어서 이런 식으로 안전배송 아까 전에 있던 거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진짜 이쁘다. 와, 와, 진짜. 아까 전에 그, 아, 죄송합니다. 와, 진짜 완전 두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리고 인스를 또 만 원에서 만 원, 아니죠, 만, 만 원이 아니라 만 원에서 제가 또 구매하려 했는데 너무 많아서 이제 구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너무 잘 쓰도록 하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은 도안은 캡처하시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전체샷이 너무 진짜 우와. 제가 이렇게 푸짐하게 인스를 받아본 거 처음이에요. 친구한테 제가 갖고 있는 인스는 한 네 장? 네 장밖에 없거든요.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정말 정말 잘 쓰겠고요. 그리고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잘 기회 있으면 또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다연님 정말 고맙습니다. 빠이빠이.